Every time you lie in my place, I do wanna say it to you, my babe. I won't be too late.
재롱이들 hi HI 나 재유. <laughs> 오늘 진짜 오랜만에 반말 겟레디 윗미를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 사실 뭐 딱히 갈 데는 없는데 뭐 커피라도 사러 나갔다 오려고. 오늘 반말 겟레디 주제는 뭐냐면 요즘에 진짜 이 화장품 브랜드들이 크리에이터랑 콜라보 해가지고 나오는 제품들이 엄청 많아. 이번에 뭐 레오제이 오빠랑 만든 에뛰드 쿨톤 팔레트도 나왔고, 우리 보라 언니가 만든 그 에이프릴스킨 라이너도 있고, 그리고 뭐 내가 이번에 만들었던 그 노베브 애교살도 나왔고, 신상은 아니지만 조금 됐지만 내가 너무 잘 쓰고 있는 그 스코 언니가 만든 페리페라 브러쉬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제품들 총정리로 다 써가지고 완전 핫한 신상템 위주로 해서 약간 쿨톤 모브 느낌 메이크업 하려고 하거든? 바로 시작해볼게. 일단 나는 렌즈 지금 이렇게 낀 상태인데 렌즈는 내가 요새 진짜 자주 끼는 요거 아이로라 거. 직경도 딱 이렇게 되게 꼬막눈인 내가 끼기 너무 좋고, 그래서 요즘에 렌즈는 아이로라 거 진짜 많이 끼고 있어. 그리고 기초는 내가 그냥 원래 쓰던 거 쓸게. 왜냐면은 내가 최근에 진짜 다른 거 막 테스트 해본다고 막 깝치다가 피부가 완전 뒤집혔던 적이 있거든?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냥 원래 다시 쓰던 걸로 쓸게. 일단 패드는 요거 키노닉스 거 양배추 패드 써줄게. 이거 내가 예전에 마켓했던 거 알지? 계속 꾸준히 쓰고 있고, 나 이거 거의 저기 공병 모아놨는데 거의 7통인가? 8통인가? 진짜 엄청 많이 썼어. 진짜 지겹게 썼어. 확실히 지금 이제 여름 다가오니까 이렇게 쿨링 되는 게 손이 확실히 진짜 많이 가. 이렇게 양배추 패드로 깔끔하게 닦아줬고, 그리고 아이크림. 아이크림은 내가 작년부터 만들고 있다고 막 했던 건데 사실 제품은 얼추 나왔거든. 근데 나오게 된다면 이번에 애교살 만든 그 노베브 브랜드에서 나올 예정인데, 아무튼 이건 나중에 길게 얘기하도록 하고, 나는 요 허스텔러 원더베지 에센스, 이거는 내가 영상에서 뭐 계속 꾸준히 좋다고 해왔어가지고 우리 재롱이들이 다 알고 있겠지. 얘는 이렇게 워터 타입으로 되어 있는 에센스, 워터 에센스인데 어떤 분들은 약간 뭐 토너 패드처럼 그냥 닦아내는 분들도 있는데 난 사실 이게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영양감 쫙쫙 넣어주는 제품인데 그냥 막 화장수에 묻혀서 닦아내기엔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나는 무조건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덜어가지고 피부에 그냥 꾹꾹 흡수시키듯이 바르거든? 이렇게.
아니면 화장솜으로 쓰게 되면은 진짜 얇은 화장솜에다가 묻혀가지고 그냥 팩처럼 얹어놔. 완전 싹 흡수시켜주고 나면은 뭔가 피부결이 엄청 부들부들해주면서 피부가 완전 영양감을 쫙 먹는 느낌이다. 진짜로. 피부가 찐 좋아지는 느낌? 아마 재롱이들도 뭔가 다들 피부 타입들이 다르다 보니까 뭐 기초를 선뜻 이렇게 추가하거나 바꾸거나 하는 게 좀 걱정될 수도 있잖아. 근데 얘는 한 겹 추가하고 안 추가하고가 뭔가 피부의 보습감이랑 그런 영양감 같은 게 확실히 완전 쫀득한 게 달라지거든. 그래서 내가 카밍데이즈 워낙 좋아하니까 카밍데이즈랑 얘랑 같이 주변에 이제 몇 명 선물했었는데 진짜 피부 타입 상관없이 다 잘 맞는다고 해가지고 진짜 좀 신기한 그런 제품? 근데 진짜 좋아. 좀 귀찮아도 바르게 되는 워터 에센스. 지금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얘를 쓰고 안 쓰고 차이가 그 다음 단계의 기초가 얼마나 먹는지 그 기초를 훨씬 더 잘 먹게 해주는 제품이니까 안 써본 재롱이들은 꼭 썼으면 좋겠어. 이제 요거 허스텔러 카밍데이즈 앰플 발라줄게. 아, 얘는 솔직히 진짜 광고주님한테 내가 참 죄송한 말이지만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 진짜 내가 내 유튜브에 허스텔러 몇 번 썼는지 좀 알고 싶어가지고 더보기란 내용을 검색을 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내가 허스텔러 카밍데이즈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 근데 내가 카밍데이즈를 내 영상에서 20번은 넘게 썼더라. 20번. 진짜 지겹도록 쓴 거지. 이거 쓴 지는 1년 한참 넘었거든. 작년 3월인가? 4월인가 이쯤부터 썼으니까 1년 한참 넘었고 내가 진짜 브이로그 같은 데 노출한 것까지 포함하면은 30번 넘게 영상에서 써와가지고 아마 진짜 이건 모르는 재롱이도 없을 거야. 광고 주시면 너무 감사한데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그런 제품이고, 그래도 혹시라도 최근에 나를 구독을 해가지고 이 허스텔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재롱이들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지금 이것도 거의 다 써가는데 얘는 진정 세럼 9, 수분 오일 1 이렇게 돼가지고 완전 황금 비율로 되어 있는 약간 수분 진정 앰플이라고 보면 되거든. 근데 이렇게 떨어뜨리면 약간 이렇게 완전 그냥 뚝 떨어지는 앰플 같은데 이렇게 싹 발라주면은 이렇게 보습막이 싹 씌이는 느낌? 그냥 완전 수분감만 있는 그런 그냥 앰플이랑 확실히 다르고, 얘가 아무래도 9대1로 섞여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게 훨씬 좋겠지? 내가 얘네 공병을 좀 모아놨거든? 근데 보면은 일단 맨 처음에 썼던 거 요 15ml짜리 하나랑
그 다음 대용량 45ml짜리 하나, 그리고 45ml짜리 하나 더, 45ml짜리 하나 더. 얘는 꽁다리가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어휴.
이렇게 하고 지금 맨 마지막 5통째 지금 거의 공병 다 돼가는 거 보이지? 거의 다 쓴 거 보이지? 이렇게 하면은 이 45ml짜리가 15ml짜리 3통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그러면 3, 3, 3. 그러면 9에다가 이거 10. 그럼 나는 15ml짜리로 치면은 얘를 지금 11통 가까이 쓰고 있는 거야.
허스텔러는 진짜 찐이야. 그래서 이것도 내가 작년 8월인가 9월인가 한 번 마켓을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도 그냥 광고가 없을 때도 그냥 계속 계속 쓰고 있었던 제품이고 내가 너무 찐템인 거를 재롱이들이 알다 보니까 나한테 이제 언니 마켓 또 언제 열어주냐고 2차 마켓 존버하고 있다 이런 게 내가 이제까지 열었던 마켓들 통틀어서 가장 문의가 많았던 제품이거든, 허스텔러가. 그래서 드디어 희소식! 드디어 이제 마켓 소식을 알려줄 수 있게 됐고 마켓은 6월 23일 날 마켓이 열릴 예정이거든? 허스텔러가 진짜 약간 마켓 진짜 잘 안 하는, 아마 내가 알기로 나 말곤 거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진짜 마켓 잘 안 하는 도도한 브랜드여가지고 거의 1년 만에 돌아오는 2차 마켓이니까 지금 허스텔러 존버하고 있던 재롱이들은 6월 23일 기억해. 그때 마켓 꼭 탑승하길 바랄게. 내 피부 구원템이야, 구원템. 그 다음에 요거 이니스프리 그린 티 세럼 얘도 써줄게. 얘는 나는 많이는 아니고 그냥 살짝 이렇게 얇게 한번 깔아주면은 확실히 약간 수분으로 잠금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원래 사실 내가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여름에는 그냥 뭐 앰플까지만 바르고 나가요 이러면서 막 기초 되게 간단히 하고 그랬었는데 아, 나이 드니까 하루하루 피부가 달라지는 느낌? 진짜 화장품을 많이 챙겨 바를수록 확실히 좀 피부가 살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세럼도 발라주고 마지막으로 요거 마몽드 블루크림 써줄게. 얘는 나도 사실 유튜브에서 진짜 많이 봤던 건데 써보니까 괜찮더라고. 얘도 테스트한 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영상에서 노출하는 건 아마 거의 처음이지 싶다. 내가 요새 진짜 반말 겟레디랑 겟레디 이런 거 진짜 안 찍었더라고. 미안하다 얘들아. 조회수가 잘 나오는 게 꿀팁 컨텐츠다 보니까 정말 이게 사람이 숫자 앞에서 무너지는구나. 씁쓸하구나. <laughs> 그리고 사실 원래 내가 데일리 메이크업 때 요즘 계절에는 나는 헤라 에어리 블러 프라이머를 엄청 엄청 잘 쓰는데 오늘 핫한 신상템 겟레디잖아. 근데 이번에 닥터자르트에서 이거를 보내주셨거든? 민트 프라이머 요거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닥터자르트 포어 레미디 스무딩 프라이머 얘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메이크업 베이스 느낌 아니고 완전 물같이 촉촉하게 발리는 완전 촉촉한 프라이머네. 완전 촉촉해. 이런 데 꼼꼼히 발라줘야 된다고. 코 옆에. 모공이 있잖아. 완전 그 베네피트 포어페셔널? 그런 느낌으로 가려진 느낌이 아니라 되게 촉촉하게 가려진 느낌인데 뭔가 그 피부 사이사이를 좀 메꿔준 느낌이 들고 뭔가 피부 엄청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오늘 파데는 요거 써주려고. 클리오. 요거 요새 핫하더라. 클리오 킬커버 뉴 매트 파운데이션. 핫한데 내가 요새 바빠가지고 영 못 썼어. 오늘 호스는 요거 발라줄게. 3.5 바닐라. 내가 클리오 파운웨어 쿠션도 너무 잘 쓰고 있는데 그게 딱 3.5가 완전 그냥 내 톤이어가지고 파데도 발라볼게. 이거 평이 이거 진짜 좋다고 완전 난리가 났더라고. 그래서 나도 써봐야지. 브러쉬 이렇게 내장돼 있더라고, 기획 세트에.
우와, 브러쉬 진짜 좋아. 브러쉬 그 느낌이야. 내가 좋아하는 헤라 블랙 파데 브러쉬 같아. 완전 쫀쫀하게 완전 밀집돼 있는 그 브러쉬. 오, 아주 쑥쑥 잘 발리네요. 약간 블랙 파데보다 좀 더 얇고 가벼운 느낌이네. 향도 좋다. 커버력도 좀 더 가볍고 발림성도 좀 더 가볍고 모공 커버도 근데 이건 프라이머 발라서 잘 된 걸 수도 있지만 완전 매트는 아닌 것 같고 이 정도? 원래 피부 결 어느 정도 살려주면서 딱 그냥 가벼운 블파 느낌인데 괜찮은데? 그리고 브러쉬 결자국이 아예 안 남는 건 아닌데 막 이렇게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은 그냥 브러쉬로 끝내도 그렇게 막 브러쉬 결자국 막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컨실러. 컨실러는 내가 늘 쓰는 요 더샘의 스튜디오 컨실러 1.5호를 써줄게. 이 컨실러 너무 좋아. 얘도 지금 1년 넘게 쓰고 있네. 이렇게 가려주고 피부 깐달걀 같아. 너무 좋은데? 그러고 이제 오늘 약간 쿨 톤 약간 그런 느낌 메이크업이니까 이 브로우 펜슬은 요 웨이크메이크 그레이 브라운 컬러 써줄게. 내가 VDL도 진짜 잘 쓰는데 VDL은 약간 다 브라운 계열이거든. 그래서 약간 그레이 느낌은 얘 외매로 해서 내가 원래 약간 세미 아치 느낌으로 진짜 많이 그리는데 이번에 내가 애교살 화보 촬영할 때 살짝 일자에 가까운 느낌으로 은비쌤이 그려주셨었거든? 근데 마음에 들더라고, 그 모양이. 그래서 살짝 나도 오랜만에 일자에 가깝게 그려볼게. 일자로 그릴 때는 이 윗선을 아주 손에 힘을 빼고 살살 채워줘야 돼. 이 윗선 살짝. 이렇게 그려주고 이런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일자인데 너무 띡 느낌 안 나게 이렇게. 이거 브로우가 약간 슈에무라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나는 슈에무라 대체품 찾던 재롱이들은 이거 써봤으면 좋겠어. 얘 진짜 괜찮거든, 브로우. 근황 얘기도 해야 되는데 내가 요새 뭐 재밌는 일이 하나도 없다. 재밌는 일 하나도 없고 맨날 일만 하고 살고 있었어. 애교살 런칭 때문에도 진짜 정신없었고 그냥 딱 폰 한 번 잡으면은 폰이나 뭐 아이패드로 해야 될 업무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재롱이들이 보기에는 언니가 영상을 이제 안 올리고 있을 때는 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영상이 그날 올려서 그날 완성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영상이 올리는 날에가 좀 더 한가할 때가 많고 영상을 안 올리는 날에가 좀 더 바쁜 느낌? 그리고 내가 아마 다음 달부터는 좀 편집자분을 제대로 같이 직원으로 아예 해가지고 많이 좀 편집자분과 일을 많이 할 예정인데 내가 이제까지는 영상 한 5개가 있다고 치면 5개 중 하나 정도만 편집자분의 힘을 빌려서 하고 4개는 내가 다 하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진짜 점점 힘에 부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아마 다음 달쯤부터는 편집자님이랑 많이 일을 하게 될 것 같아. 오늘 눈썹 완전 깔끔하게 잘 그려졌지? 같은 브로우 펜슬로 여기 눈 밑에 애교 음영 싹 넣어줄게. 이렇게. 어우, 음영 그리고 안 그리고 차이가. 브로우카라는 요거 디어온 거 써줄게. 디어온 브로우카라 진짜 좋은데 막 그렇게 엄청 유명한 것 같진 않더라고. 드디어 드디어 섀도우 한다. 자, 오늘의 섀도우는 요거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더스티 캣. 나도 오래 오거든. 레오제이 오빠의 짱팬인데 안 봐도 너무너무 잘 만들었겠지만 내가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 근데 사실 나는 에뛰드 팔레트랑 섀도우는 사실 믿고 쓴다고 생각해. 왜냐면 뮬리 팔레트도 너무 괜찮았고 에뛰드 싱글 섀도우도 사실 에뛰드만큼 오랫동안 만든 브랜드가 거의 없겠다 싶을 정도로 엄청 오래됐고, 일단 내가 너무 좋아하는 쿨 톤, 뮤브, 뮤트, 모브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 컬러. 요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 약간 요런 딱 내가 너무 좋아하는 좀 모브톤? 그런 좀 grayish한 그런 컬러거든. Crease 일단 손으로 살짝 없애주고 눈두덩이에 넓게. 아, 진짜 예쁘다. 내가 손목엔 발라봤는데 눈두덩이엔 처음이어가지고 아, 예쁘네. 요새 쿨 톤인 분들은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쿨 톤 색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원래 맨날 웜 톤 팔레트만 엄청 많았었잖아. 아, 너무 예쁜데? 베이스? 레오제이 선배님. <laughs> 선배님 너무 웃기지? 레오제이 선배님. 쿨 톤 팔레트를 뒤집어 놓으셨다. 오, 예뻐, 예뻐. 그리고 어차피 이쪽에는 애교살 할 거니까 여기 끝에 살짝만. 그 다음에 얘랑 얘 이렇게 두 개 믹스해서 포인트로 써주겠어. 포인트로 총알 브러쉬 묻혀서. 아, 무드 있어, 무드 있어. 아주 고급진 컬러. 좋네, 좋네. 요새 이렇게 뷰티 유튜버랑 브랜드랑 이렇게 콜라보 해가지고 제품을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난 사실 내가 뷰튜버여서 뷰튜버의 편을 들 수밖에 없겠지만 좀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일단 뷰티 유튜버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정말 많은 화장품들을 많이 써봤고 또 구독자들이랑 실시간으로 많이 소통을 하잖아. 댓글도 진짜 많이 보고. 그래서 뭔가 뷰튜버들이 만들 때는 구독자들의 의견 반영이 좀 더 잘 된다 이런 생각이 난 좀 있어가지고 유튜버들이 만드는 제품들 꼭 한 번씩 써보려고 노력하는 편이야. 전체적으로 살짝 그라데이션 되게 펴줄 때는 이 컬러 써줄게. 가운데 좀 화사한? 다른 거에 비해서 화사한 거고 그렇게 화사한 컬러는 아닌데 이 포인트랑 그라데이션 경계 없게 이렇게 싹 한번. 그리고 여기 지금 맨 끝에 있는 이 컬러로 이 컬러 아주 제대로 잘 뽑으신 것 같아. 이 컬러로 여기 끝에 꼬리 부분이랑 끝에랑 이 눈 앞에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펄도 살짝 눈두덩 가운데에 얹어보도록 하겠어. 뭔가 이 펄이 뭔가 레오제이 오빠 그 메이크업의 포인트인 것 같아. 늘 뭔가 이렇게 펄에 살짝 포인트를 주시는 것 같아. 색깔도 굉장히 잘 뽑은 것 같고 지금 내가 웜 톤인데도 썼을 때 그렇게 크게 막 그렇게 들뜬다 이런 느낌이 없어서 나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에이프릴스킨 건데 우리 보라 언니가, 인보라 언니가 처음으로 브랜드랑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인데 얘는 트임 라이너로 나온 거거든? 요런 컬러인데 내가 예전에 그 릴리바이레드 더스티 시더도 쿨 톤 이렇게 트임용으로 괜찮다고 했잖아. 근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온 제품인데 조금 더 부드럽게 발리면서 컬러가 좀 더 연하고 좀 화사한 느낌이거든? 여기서부터 일자로 이렇게 빼줄게. 진짜 예뻐. 이게 내가 친한 언니가 만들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컬러가 진짜 예쁘게 나왔어. 뭔가 청순하면서 오묘하면서 이거 지금 트임 라이너 안 한 거고 한 거. 확실히 뭔가 샥 하고 뭔가 청순한 느낌이 딱 들거든? 너무 예쁜 것 같아. 아까 요 레오제이 오빠 팔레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궁합이 괜찮아. 그리고 뷰러 이렇게. 요즘 날씨 때문인지 뷰러가 영 옛날만큼 안 먹는 것 같아. 오늘 요 점막에 쓰는 라이너도 에이프릴스킨 거 써볼게. 내가 최근에는 아이라인을 좀 계속 짧게 그렸었는데 저번에 그 위위에서 메이크업 받을 때 보니까 내가 아이라인 긴 게 좀 괜찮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이라인 오늘 조금 평소보다 살짝 길게 대신 날렵하게 이렇게 살짝 길게 빼줬어. 이제 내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라인 푸는 단계. 아이라인을 풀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 나는 아이라인 풀 때 정말 희열을 느껴. 이게 진짜 이렇게 아이라인을 풀어줄 때 얼마나 행복한지 딱 음영이 들어가면서 눈이 진짜 커지는 단계거든. 그리고 이 밑에도 트임 라이너 위에다 살짝 이렇게. 너무 예쁘잖아. 이렇게 살짝 펴줘야지 눈이 훨씬 커 보이고 그윽해 보여서 너무 예쁘네요. 농협은행. 이거 알아, 얘들아? 농협은행? 너무 예쁘네요. 농협은행 어디냐고 물어본 건데 너무 예쁘네요 라고 들었던 그 편의점 쌀. 농협은행. 근데 진짜 잘못 들으면은 너무 예쁘네요로 들려. 농협은행. 이거 웨메 철벽 펜라이너로 여기 점도 찍어줬고, 이젠 내가 만든 3호 에브리띵 애교살을 좀 써볼게. 일단 컨실러로 먼저 이렇게 이쪽에 싹, 싹 넣어줘. 그 다음에 손으로 샥, 샥 해주면은 안 하고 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지? 이렇게 컨실러 작업하고 안 하고. 아, 내가 저번 영상에 before after를 나만 갖고 있었어. before after 장면을 같이 첨부를 해줬어야지 좀 더 좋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일단 한쪽 다 하고 여기 해볼게. 그리고 이 에브리띵은 이렇게 그 핑크인데 그 핑크가 막 완전 화사해가지고 막 핑크빛 막 이런 핑크가 아니라 이렇게 약간 오묘하면서 굉장히 그냥 예뻐. 예쁜 오묘 핑크야. 데일리 오묘한 핑크. 이런 핑크여가지고 이렇게 딱 발라주면 애교살이 하나도 없다가 이렇게 애교살 뿅 하고 생겨. Before, 애교살 없을 때, 애교살 있을 때. 너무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진짜 내가 수량을 처음에 들었을 때 회사에 약간 거의 투정 부리는 정도의 수량이었거든? 아니 이거를 어떻게 나보고 다 팔라고 하냐면서 막 이거 너무 부담 주는 거 아니냐고 나 자신 없다고 막 그랬는데 하루도 안 돼서 다 나가버렸어. 1차 물량이. 말도 안 되는 수량을 다 팔아서 내가 지금 회사에 조금 기가 살았어. 다 재롱이들 덕분이니까 좋은 컨텐츠로 보답을 할게. 아, 나 이 말 할 때마다 뭔가 민망한 게 이거 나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한다는 거 내 진심인데 뭔가 막 인터넷 댓글 드립? 약간 이런 것 중에 막 음악으로 보답할 생각 하지 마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laughs> 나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할게 라고 말할 때마다 뭔가 그게 자꾸 생각나가지고 민망해. 마스카라는 내가 인스타로도 추천했던 요거 홀리카 홀리카 3호 써줄게. 이거는 손이 좀 자주 가는 게 내가 롱 래쉬 마스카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롱 래쉬 마스카라들은 대부분 잘 처지거나 번지거나 좀 깔끔하게 안 발리거나 한단 말이야. 근데 얘는 굉장히 깔끔하게 발리면서 잘 길어지고 그 섬유질이 밑으로 많이 떨어지지도 않아서 마스카라 되게 좋아해.
오늘 블러셔도 신상. 요거 이번에 3CE에서 liquid 블러셔가 잔뜩 나왔더라고. 3CE 벨벳 liquid 블러셔 Ride For Me. 약간 레어카인드 모브 피셜과 피그 섀도우의 그 언저리 중간 같은 그런 컬러? 한번 써보겠어. 사실 진짜 써보고 싶던 컬러는 뭐지? 아무튼 내가 써보고 싶었던 컬러가 따로 있는데 걔가 질감이 matte가 아니었어. 어? 너무 진하게 <laughs> 발랐다. 망했다. 너무 진하게 발랐다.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수습하면 돼. 약간 warm 느낌도 있으면서 cool 느낌도 있으면서 아주 오묘한 컬러네. 이번에는 조금 좁은 면적으로 해서 옛날에 어딕션 이후로 liquid 블러셔로 그렇게 잘 됐다 싶은 브랜드가 없었던 것 같은데 3CE가 그 빈틈을 노리는 건가? 이렇게 많이 발라도 펴바르고 나면은 그렇게 많이 진하지 않다는 거. 라고 하는데 겁나 진해. 말과 손이 달라. <laughs> 근데 진짜 이렇게 그냥 계속 펴바르면 돼. liquid 블러셔는 쫄 거 없어 얘들아. 쫄지 마. 봐봐, 내 말 맞지? 쫄 거 없다니까? 쫄지 않고 두드리면 돼. 아, 듀이문 찾아올게. 듀이문. 잠만. 듀이문 찾아왔는데 내가 이번에 또 떨어뜨려서 또 박살이 났거든? 근데 난 이제 듀이문이 박살이 나도 별로 슬프지 않아. 왜냐면 그냥 얘는 꾹꾹 누르면은 지들끼리 다시 붙거든? 그냥 꾹꾹 누르면은 부서져도 별로 당황할 필요 없어. 쫄지 마 얘들아. 그냥 누르면 되지. 이렇게 어느 정도 얼추 회복이 됐지? 코에 발라주고 여기 C존. 난 진짜 glint 없이 못 사는 사람. 그 다음에 우리 스코 언니가 만든 요 쉐딩 브러쉬를 사용해서 얘는 사실 내 영상에서 계속 쓰고 있었어가지고 너무 좋아. 딱 진짜 shading 너무 잘 되는 브러쉬. 그리고 그때 위위에서 은비쌤 메이크업 하는 거 보니까 여기를 살짝 삼각으로 이렇게 잡으시더라고. 나는 삼각까지 신경 안 썼는데 얘를 살짝 삼각으로 잡다 보면은 코가 좀 더 shading이 잘 되니까 여기는 나는 끊어야지. 턱 shading. 난 사실 shading은 뭐 페리페라도 쓰고 릴리바이레드도 쓰고 뭐 롬앤도 쓰고 투쿨도 쓰고 다 하는데 언젠가 한번 cool tone shading들 내가 갖고 있는 거 비교하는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볼까 생각 중이야. 나는 warm tone이지만 옛날에 warm tone shading을 썼었는데 뭔가 cool tone shading이 나한테 좀 더 잘 맞는 느낌? 그림자 같은 느낌이 좋아서 오늘 lip은 이렇게 두 개 발라보려고. 내가 cool tone 베이스 lip으로 너무 좋다고 했던 피 드라이 리허설을 베이스로 바르고 그 다음에 어뮤즈에서 이번에 이거 좀 잘 되는 것 같더라. 어뮤즈 듀 벨벳의 베리 벨벳 발라볼게. 일단 베이스로 발라줘. 이렇게 드라이리엇에 바르고 그 위에다가 얘는 이름은 벨벳인데 엄청 촉촉하게 발리네. 엄청 촉촉하게 발린 다음 음파음파하면 이렇게 매트해지는? 손목에 발랐던 것도 시간 지나니까 이렇게 살짝 매트해져. 이렇게 싹 해주고 나면 모브톤 핫한 신상템들로 싹 써본 메이크업은 끝! 사실 겟레디위미면은 근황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내가 요새 근황이 일한 거밖에 없어가지고 제품 설명만 계속하다 끝나버렸네. 다음에 근황이라고 말할 만한 게 있을 때는 내가 좀 더 썰을 많이 풀어볼게, 얘들아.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얘들아. 안녕!
Every time you lie my face, I do wanna say it to you, my babe. I won't be too late.
Teenage suicide.